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홍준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에어비스 방송의 구준표. <laughs> 아, Almost 파레 패러다이스구나. <laughs> 자, 우리 잘생긴 준표 스펙업 하는 날. 자, 현재 나의 이 헬벤터가 칠천사백오십 원. 원래 바꾸려고 했던 세트가 스물삼 세 무투싱. 자, 구천사백삼십, 이십육 점 오삼이에요. 이거를 악셀을 먼동으로. 야, 딜 차이 뭐 좆도 안 나는데 이런 먼동이 압살인데요? 자, 요 정도, 요 정도 데미지면은 트라이앵글보다 먼동이 훨씬 세다는 소리예요. 확실히 암살자까지 가는 건 너무 쿨감이 심하니까 요게 제일 낫네요. 오케이, 무희에 먼동에 싱크로로 갑니다. 자, 오늘 우리 준표가 드디어 강해지네요. 자, 우리 무희에다가 계승을 시키고, 자, 여기다가도 계승을 시키고, 삼바 장비 계승, 신발도 계승을 시키고. 그래, 그동안 구속 참 오래 잘 썼다 얘들아. 뭐, 뭐, 뭐니 이거 콩스하네. 자, 자, 바지도 계승을 시켜서 일단 무희를 다 장착을 해놓고 십일 증 맞지? 이제 먼동을 싱크로에다가 계승을 다 시켜야겠죠. 요거 세 개를 빼와서 먼저 해버리고, 자, 싱크로 보장, 자, 장비 업그레이드. 참 싱크로 신화를 뭐 먹어서 이렇게 쓸 줄은 몰랐네. 어? 자, 이렇게 해서 싱크로 삼 셋을 만들어버리기. 자, 이제 존나 세졌다. 잠깐만, 그 싱크로 신화 옵션 돌려야지. 이게 문제네. 하지만 칼박이 무려 백이십삼 개나 있다고. 자, 싱크로 그거부로 띄웁니다. 와, 이거 두 개는 좋은데, 야, 이거 힘지능 팔십인데 약간 좀 아쉽네. 마이너스 몇이야? 조금만 더 해보자. 아, 이게 너무 편차가 크네요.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사네. 균형은 다 잘 맞았는데 아쉽네. 와, 내 칼박 돌리는 게 진짜 확률이 그지 같네. 이 편차가 일부터 십이까지야. 너무 길어. 이것도 마이너스 오. 칼박 너무 무서운데. 아, 대충 만족할 거 그랬나? 마이너스 그거부로 띄웁니다. 그랬나? 야, 이건 편차가 너무 심하잖아. 헬벤터 부캐인데, 야, 그거까지는 안 바래. 그거부로 띄웁니다. 투식보다 싱크로가 더 좋아, 알았지? 그래서 바꾼 거야. 그래도 여러분들 신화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아린비국도 심지어 있어야 돼, 알았지? 아린비국도 없는 거보단 나 심지어. 그거까지는 안 바래. 안 나와, 그거비에. 그때는데 얘들아, 칼박 백이십 개가 숙, 숙상대네, 순상대. 프라, 내 지능 좀 낮춰줘, 알았지? 뭐 선내리고, 어? 말을 해봐요. 우리, 오! 우리, 오! 스바라! 이야, 오프라, 그래, 함께 가는 거야! 지금 내 세팅이 알다시피 그로기 딜이 약간 뻥딜일 수도 있긴 해요. 이게 실제로 내가 그로기 딜보다 무희랑 먼동이라는 완전 쿨감을 다 가버렸어요. 우리 헬벤 한번 얼마나 말도 안 되게 쿨이 빨리 오는지 테스트 해봅시다.
이게 지금 와, 아웃백도 심지어 두 번 찰 수 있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최대한, 자, 불소를 아웃백 두 번 차는 게 목표인데 아웃백 두 번 찰 수 있을까? 잠깐만. 어, 됐다. 아, 아웃백 두 번이 힘드네. 이게 얼추 다른 건 비슷하게 따라내는데 지금 이게 현실적으로 아웃백 두 번을 쓰려면은 아웃백 탈리스만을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두 번째가 제대로 안 들어갔구나. 어쨌든 경로 세 번, 불소 세 번 확실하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 헬벤이 연옥 첫 출전 가자. 이게 조금 딜찍누가 안 돼, 안 돼서 애들 패턴을 좀 알아야 아는 애들 데려가야 돼요. 어, 십이만은 딜찍누가 안 되더라고 해보니까. 오늘 헬벤이 첫 출전 그거 시원하게 한번 깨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 무이 세팅. 오케이. 야, 딜 좋아. 일단 이 정도면은 여기 뭐 충분해 보이네요. 와, 잠깐만. 정자극도 지금 안 빤 상태인데? 확실히 무이의 먼동이니까 그냥 막 써도 돼요. 무, 무큐기들을 지 맘대로 써도 되는 것 같아. 이게 참 좋아 보여. 쿨이 너무 빨리 오죠. 음, 봐봐. 올, 좋아. 맥댐. 와, 지금 불소랑 경로가 거의 헤드샷급인데 뭐 실제 쿨이 오 초 육 초밖에 안 되네요. 아, 짤들 진짜 오질 것 같습니다. 헬벤터의 가장 밥줄 기술. 그래 얘들아, 먼동 가기 잘했네. 어, 어차피 뭐 이 단계는 한 방에 원빵 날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 진짜 랭킹 조금만 포기하시면은 어, 물론 뭐 자기가 뭐 올 증폭 그런 거 해놓은 사람이라 아무래도 무조건 뭐 일 등을 유지해야 되는 사람한테 해당 사항이 없는데, 뭐 에어비스처럼 이렇게 뭐 부캐들 이런 캐릭터들은 진짜 먼동 한번 해봐요. 진짜 좋아. 이 먼동이 정말 좋아요. 이게. 자, 여기서도 바로 바로 각성기 박아버리고, 진짜 각성쿨도 짧네 조금은. 음. 자, 여기서도 오버딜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무기 차이가 사실 다 나긴 나는데 무기 때문에 뭐 사냥 못 껴주고 이런 게 전혀 없어. 아무거나 끼면 돼요. 어, 남들은 여러분들의 그 info를 무기가 있고 없고 차이 그 유무만 보지 나이스를 꼈네, 뭐 블러드샷을 꼈네 그런 거 하나도 안 봐요. 그래서 던파오프 같은 사이트에서 무기로 커스텀 해보면은 그 세, 자기 세팅에 따라 그 심지어 경우가 또 다 다르잖아, 그치? 너무 막 그 무기 하나에 집착할 필요가 없어. 오히려 신화에 집착을 해야 돼, 신화에. 이 뉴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진짜 무기 말고 신화에 집착을 하라고 하고 싶어. 신화에. 자, 신화가 있고 없고 차이가 여러분들 무기에 어떤 거 낄지보다 훨씬 더 많이 납니다. 꼭 신화를 먹으셔야 돼요, 신화를. 자, 우리 여러분들, 우리 중국인 시청자 비비네요, 비비에. 자, 사결이 어서오고, 야, 얘, 얘가 그 중국 방송 중에서 유일하게 그 와가지고 나한테 별풍도 쏴주고 그 젊은 총각인데, 어, 워 아이닝 링밍, 어?
링링 워 아이닝. Hello 비비. Hello 비비. 자, 또 중국말 아는 거 뭐였지? 谢谢. 어. <laughs> I love it. 야, 야, 오랜만에 온, 보는 또 중국 시청자네. 어? 야, 얘 내 말 알아듣냐 근데? 뭐 후원까지 한 친구인데 잘해줘야지. 자, 바로, 아이고, 바로 조져버리시고요. 우리 비비쿤 반가워요. 야, 확실히 버퍼분이 세셔가지고 뭐 딜 직무가 충분하네요. Hello, sir. 여기는 뭐 까짓거 패턴 한번 보죠, 그냥 우리. 자, 팀으로 잡아버리고. 아, 근데 야, 이거 근데 얘들아, 이거 먼동 가니까 쿨이 너무 빨리 와가지고 좀 걱정이다. 아니, 무슨 쿨이 사기인데? 이거 무슨 이거 하다가 다른 앱에 못하겠네. 아니, 이거 지금 쿨 오는 속도가 미쳤는데요, 이거? 암살자 안 가기 잘했다, 얘들아. 암살자 갔으면은 오히려 너무 쿨이 많아가지고 딜 로스가 났을 것 같아, 그쵸? 수문장 가기 잘했지? 지금도 이게 쿨이 너무 남아돌아. 자, 조져버리시고. 자, 어, 이럴 때 뭔가 되게 아까워. 삼각, 이각부터 막을 때 너무 아까워, 이 쿨이. 불소나 이건 쓸 것 같자. 와, 쿨 미쳤네. 자, 좋아요. 어, 근데 이거 진짜 좋은데, 헬벤이? 이 잔향까지 먹으면 개세지겠네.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헐, 오, 쏘, 쏘, 쏘. 오, 나 빼고 다 죽었네, 이거. 조심해, 오케이. 야, 위험해, 위험해. 조심, 조심. 독가스는 조금 아파. 자, 바로 그로기 더 잡을게, 얘들아. 그로기 바로 잡았어. 자, 수고했어. 어, 지분도 보여줄게. 아니. 아니, 이게 아웃백이, 아니, 아웃백이 놀고 있는데요, 이게? 아웃백 빼야 되나? 다른 스킬 쿨들이 너무 빨려가지고 아웃백을 많이 못 쓰네. <laughs> 한번 딜 지분도 봅시다. 오늘 다들 수고하셨고요. 연옥을 봤을 때 아스타로스 상대로는 역시 그래도 그로기 때 들어간 진각은 못 이기네요. 불붐을 세 번이나 썼네? 뭐 뭐야. 탈리스만 기술들 세 개가 넘사벽에 딜이 박혔고, 자, 이제 램펀트 매드니스부터 이제 이런 식으로. 어우, 불붐이 생각보다 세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들 뭐 쭉 기술들 쓴 거 보면은 확실히 무큐기나 이런 것들을 원래 헬벤터가 좀 생각을 하고 써야 되잖아. 아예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막 써도 될 정도로 쿨이 빨리 와서 좋았네요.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부여까지 해보겠습니다. 음, 모의부터. 잠깐만, 증댐? 내 제일 부족한 게 뭐야? 증댐이 너무 많아. 증댐부터 빼야 돼. 증댐이 백이십칠 퍼센트. 잠깐만, 크증, 크증 더하고 증댐 빼야 돼요. 증댐이 너무 많아.
친하게 지내자고.
자, 모공 십팔 퍼센트. 일단 증댐 빼는 것만으로도 개이득이죠. 반지로 증댐을 빼야겠네. 반지로 증댐을.
그렇게 버리.
증댐만 빼도 웬만하면 세질 거예요. 봐봐. 물마독공 칠 퍼센트면 개이득이지. 자, 우리 그러면 일 던까지 가서 잠깐만 무기도 한번 바꿔볼까? 아, 무기 바꾸는 건 좀 에반데. 무기 한번 바꿔보자. 자, 이게 초대박 났으면 좋겠다. 제발. 자, 오십 퍼센트 확률로 나옵니다. 데우스 제발. 야, 이거 개이득이다. 어, 이거 개이득이야. 자, 데우스도 증, 근데 증댐이 진짜 너무 많네. 아씨, 하, 이 증댐을 다 떨궈야 돼. 이거 어떻게 떨구지? 이거 뭘 떨궈야 되냐, 증댐. 어쨌든 우리 데우스 빌런, 우리 에어 헬준표, 이게 크증 빌런이네. 이게 나, 나 하티로 바꾸는 게 셀 것 같은데요? 지금 딱 보니까 평균 딜에서 그냥 하티가 압살할 것 같기는 해. 다음 시간에 하티로 돌아올게.